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착륙 지역에 장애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서 도와줘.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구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오래도 걸렸네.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다음은 누구니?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오늘 딱 걸렸어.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구송 준비 완료.
솔직히 너프도 너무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이번엔
업그레이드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광맥이 고갈됐어.
형님 나가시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설치했어. 확장 기지는 있지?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오늘 딱
누가 나 좀 구해줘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업그레이드 끝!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건설로봇
광맥이 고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자, 빨리 빨리.
드디어 시작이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다음은 누구니?
확장 기지는 있지?
누가 나 좀 구해줘요.
한바탕 쓸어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힘 좀 써볼까?
부속 건물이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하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갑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힘 좀 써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끝.
한판
한바탕 쓸어볼까?
힘 좀 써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드디어 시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광맥이
여기 지원.
출격 준비 완료.
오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확장 기지는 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출동 준비 완료.
가서 도와줘.
움직여 볼까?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다음은 누구니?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시작이군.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이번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맥이 고갈됐어.
갑니다.
업그레이드
전원 전투 위치로.
드디어 시작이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전원 전투 위치로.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이고, 나중에.
해방의
업그레이드 끝.
출동 준비 완료.
움직여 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전원 전투 위치로.
아이고, 나중에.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드디어
간헐천.
간다.
출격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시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해방의 시간이 왔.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출동
힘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맥이 고갈됐어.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확장 기지는 있지?
오늘 딱 걸렸어.